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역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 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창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아디라라는 도시는 여러분과 제가 어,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어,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고 싶은데 첫째, 첫 번째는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에 하반절에 내 나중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사랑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이 책망하실 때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책망하여 하는 것이죠. 참 많은 교회들이 시작은 창대하지만 끝이 초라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다가 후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에베소 교회와 달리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은 미약하였지만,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나중은 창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참 열심을 내어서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 사랑했던 것보다 지금이 그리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깊이 더 많이 주를 사랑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는 이십삼 절에 보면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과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구분합니다. 믿음은 행위로 증인이 되어지고 그 행위는 믿음으로 기초했을 때 제대로 된 행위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행위가 받쳐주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말로 떠드는 것은 귀신도 떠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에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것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으면 행위로 증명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그 행위를 보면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렇게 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이 행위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작은 미약하였더라도 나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더 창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깊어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행위를 동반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행위로 증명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